어떻게든 현재의 국민의힘의 구도를 무너뜨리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고, 그 수단으로서 지금 윤석열을 내세우는 것이고, 주변에 싸고 도는 극우 지지층을 맨 앞에 내세우고 그 뒤에서 어, 지금 방어막을 펴고 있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예, 안녕하세요. 한겨레 신문에서 논설실장을 맡고 있는 권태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한남동 관저 앞으로 달려간 국민의힘 의원들이 사십사 명이 됐습니다. 어, 이를 어떻게 봐야 될지, 그 이유가 뭔지, 그 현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새벽부터 어, 국민의힘 의원들이, 특히 친윤계 의원들을 중심으로 어, 서울 한남동 대통령 관저 앞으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어, 최종적으로 모인 인원은 나중에 이제 의원들이, 국민의힘 의원들이 모두 사십사 명, 그리고 원외 당협위원장 등 이렇게 다 합쳐서 오십칠 명의 인사들이 한남동 대통령 관저 앞에 모였고, 어, 대통령 관저 앞에서 일종의 입장 발표를 했습니다. 대통령 지금 현재 공수처의 체포영장은 불법이고 무효다, 이런 입장 발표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어저께 이 대통령 관저 앞으로 몰려간 것은, 어, 공수처에 어제 예상되는 영장 집행을 막기 위한 차원에서 갔다고 합니다. 어, 이, 그 이전에 윤상현 의원, 김민전 의원이 이 한남동 관저 앞에서 시위를 벌이고 있는 그 전광훈 목사, 아, 쪽 시위대 그 집회에 참석해서, 어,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야 한다, 어, 뭐 중국 관련 발언을 하는 등, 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그때 당시만 해도, 음, 아, 국민의힘 의원 중에서 두 명의 약간 돌출적인 발언이고 돌출적인 행동이라고 봤습니다. 그런데 어제 상황은 국민의힘 의원 사십사 명이 이, 거기에 참석한 것입니다. 어, 지도부는 이게 이를 두고 지도부와 상관없는, 음, 개별 의원들의 행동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국민의힘 의원들이 모두 백팔 명입니다. 그 중에 사십사 명이면 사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것이고, 어, 여기 참석한 의원들의 상당수가, 어, 지도부에 있거나 그 아주 중심적인 의원들이 많습니다. 어, 구체적으로 지도부에 있는 분들 중에는 비상대책위원 임이자 의원이 있었고요. 권영세 비대위원장의 비서실장인 강명구 의원, 그리고 권성동 원내대표의 비서실장인 최은석 의원도 있었습니다. 어, 지도부는 이건 지도부와 상관없는 것이라고 거리두기를 하려고 하지만 사실상, 어, 지도부가 용인한 것이고 국민의힘의 사실상 본체가 왔다고 해도, 어, 크게 틀린 말이 아니죠. 어, 물론 이 사십사 명의 의원들 중에서 비례대표를 포함해서, 어, 대구 경북 출신 티케이라고 부르죠. 티케이 출신이 스물두 명입니다. 거의 절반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이 의원들의 사십사 명을 지역구를 보면, 어, 영남 쪽이 많고요. 그리고, 어, 수도권 중에서도, 어, 보수세가 강한 쪽, 이쪽 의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들은 왜 여기에 한남동 관저까지 이, 갔을까요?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참 의아한 일이 있습니다. 처음에 십이삼 내란이 터졌을 때 국민의힘 의원들 중에서 비록 국회에 들어가서, 어, 계엄에, 계엄 해제에 반대한 의원들은 열여덟 명, 명밖에 안 됐지만 어느 의원도, 어, 계엄이 옳다라고 한 의-, 국민의힘 의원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다 계엄은 잘못됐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탄핵에 대해서는 또 주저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상황들을 보면 계속해서, 어, 계엄은 잘못된 것이라고 말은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을 오히려 옹호하고 그리고 방어하는 논리로만 계속 진행해 왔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윤석열, 게다가 윤석열 대통령은 사실은 국민의힘에서 자라온 사람도 아니고 우리와는 상관없는 인물로 아예 절연을 하는 것이 훨씬 더 국민의힘의 이 당리당략 측면에서도 더 유리할 것 같은데 지금 흘러가는 상황은 계속해서 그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을, 있을까요? 저희 우리 한겨레 티비에서 이제 이 방송하고 있는데요.
네.
어, 여론조사 관련해서 한, 한두 가지 좀 여쭤봤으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네네.
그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렇게 갈려, 달려간 것 중에서 굉장히 고무된 것 중에 하나가 최근에 여론조사가 국민의힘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고 또 어제 이 한국여론평판연구소 여론조사인가요?
네.
여기에서는 윤 대통령
어, 저는 그 에이알에스 조사는 되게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뭐 여러 군데 보도도 되고 했는데 문항을 그런 식으로 설계를 하면요.
예. 예.
그 응답에 남는 사람들이 뭐 대통령 지지자에 가까운 사람들이 남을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떼놓고 보더라도 일부 반등, 기계적 뭐 일부 반등을 하는 거는 보이긴 보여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계엄 반대 탄핵 찬성이 사실은 보편적 합의의 전선이었는데 뭐 진영적 적대 구도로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이게 옳냐 그르냐를 떠나가지고 거기에는 이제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에 대한 반감 같은 것도 있을 것이고, 그러니까 뭐 윤석열도 싫지만은 이재명도 싫다.
예, 예. 예. 음. 음.
그리고 뭐 윤석열이라는 사람은 어차피 끝난 거 아니냐라는 식의 사고를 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고, 또 제가 하나 보는 것은 이게 뭐 제가 여기에 대해서 같이 판단을 할 건 아니지만은 탄핵 과정에서 지금 보면은 이십, 삼십 대 여성 역할에 대해서 이제 진보 언론이나 여기서 이제 주목을 하는 데 대해 가지고 반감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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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남성들의 반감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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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부분에도 이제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보면은 뭐 부정선거론자라든지 계엄 찬성론자 같은 강경 지지층이 강하게 결집하면서 약간 온건 지지층이랄까?
음. 음. 음.
온건 보수가 좀 묵인하고 있는
음. 음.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이게 또 한동훈이 빠진 효과도 큰 거고요.
음, 예, 그렇죠.
예.
어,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 내에서 그 온건 보수 세력이 늘 어느 정도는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안 보이거나 목소리를 내지 않거나, 그런데 예전에는 이런 경우도 빼면 일종의 온건 보수 정당 그런 목소리도 좀 나오곤 있었는데 지금 국민의힘이 워낙 오른쪽으로 가다 보니까 지금 우리 사회 전체 지형에서는 사실은 건전 보수 또는 온건 보수를 지향하는 또는 지지하는 그 층들이 적지 않으리라고 보는데 그 층들 입장에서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저는 이제 뭐 온건 보수하고 이렇게 강경 보수 이렇게 분류할 수도 있을 것이고, 또 어떻게 보면은 음, 뭐 이게 적절한 단어인지 모르겠지만은 기득권적 보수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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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전문직, 자산가, 뭐 보수 언론, 뭐 법조계, 사실은 글로벌하게 보면은 한국에서도 그렇고 그런 기득권적 보수가 좀 이끌어 나가고, 그 다음에 이게 한국에서 표현하기에는 이제 아스팔트 보수, 뭐 미국에서 레드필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따라가는 현상이었는데 미국에서도 그게 전도되는 게 나타나고 있고, 한국도 지금 현재 국면만 보자면은 약간 뭐 그런 느낌까지도 드는 것 같아요.
예, 음, 음, 예, 예, 이데올로기적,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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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좀 어, 보수 언론 같은 경우에도 계엄, 제가 볼 때는 계엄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뭐 처음부터 단호한 태도를 취했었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이, 이 보수 언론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좀 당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왜 보수 지지층들이 이런 눈에 뻔히 보이는 것에 대해서 뭐 외면하거나 비합리적인 쪽으로 갈까?
음. 음.
그건 좀 장기적 숙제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이게 예전에 바른정당이라든지 이런 새로운 보수 정당이 새로운 보수층을 대변하겠다, 그런 운동은 좀 힘들다고 보시는 거죠?
아, 근데 이거는 지금 뭐, 아니, 제가 단기적으로 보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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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말씀하신 뭐 합리적 보수랄까 이런 사람들이 한 달쯤 지나면 좀 목소리를 낼 것 같은 느낌은 들어요.
음,
왜냐하면은 지금 뭐 윤 대통령의 이 체포를 둘러싼 밀고 당기기가 무작정 지속되기는 어려울 것이고, 또 헌법재판소에서 실질적으로 심리를 진행하게 되고,
음. 그렇죠. 음,
또 만약에 윤 대통령, 제가 윤 대통령의 특징을 보면은 얼굴이 안 보이면은 지지율이 오르고 보이면 내려가는 현상이 있거든요.
음, 음. 아, 예전에도 그랬죠. 예, 예, 예.
대통령이 직접 나타나면은 또 분위기가 조금 바뀔 거니까 단기적으로는 이제 또 만약에 조기 대선 국면이 펼쳐지면은 지금 국민의힘 상당수 의원들도 지금은 이렇게 버티는 거지만은 대선을 무슨 뭐 윤석열 명예회복을 하겠다 이렇게 나서진 않을 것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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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한두 달 지나면 조금 바뀌긴 할 것 같고, 좀 크게 봐서는 성, 저는 뭐 지금 개헌 논의도 많지만은 선거구제 개편이 시급한 거 아닌가 싶어요.
음, 음,
사실 지난 총선만 해도 민주당하고 국민의힘 지지율 격차는, 그 득표율 격차는 오 퍼센트 포인트밖에 안 됐는데 사실은 이게 좀 맞지 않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예, 예.
의석이 이 대 일로 이렇게 갈라져 이 대 일 수준으로 벌어진 거는 그 표를 지금까지는 조금 보수층이라든지 영남권에서 거기에 대해서 특히 반대를 했는데 좀 이제는 그 부분은 좀 또 개헌을 할 필요도 없는 거니까 현실적인 좀 정치 개혁 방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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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뭐 선거구제 개편은 아마 총선 전에는 잘 안 하는 <laughs> 경우가 많아가지고, 예, 예, 예.
네, 근데 지금 이제 뭐 한 삼 년이나 남았으니까 대선 전국에서 좀 이건 뭐 제 개인적 희망이기도 해요.
음, 예, 예, 예.
좀 공약으로 나와가지고 토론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유, 말씀 고맙습니다.
네.
예, 예, 고맙, 예, 고맙습니다.
예, 고생하십시오.
이, 지금 현재 국민의힘이 이러는 이유는 크게 한 네 가지 정도로 어, 분류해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 에, 많은, 많은 그때 당시엔 새누리당이었죠. 새누리당 의원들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찬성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혐의는 국정농단과 어, 뇌물 혐의인데 뇌물도 직접적으로 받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혐의는 내란 혐의입니다. 이게 두 죄의, 두 죄의 경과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윤 대통령이 훨씬 무겁죠. 윤 대통령은 내란죄 혐의가 법원으로부터 인정이 되면 사형 아니면 무기징역입니다. 어, 죄가 훨씬 심각함에도 불구하고 어, 이번에는 탄핵에는 열두 명만이 찬성했고 당론으로는 탄핵 반대였습니다. 어, 왜 이런 결과가 나왔냐면 박근혜 대통령 때 탄핵을 했는데 그 이후로 당이 훨씬 더 어려워졌다. 그리고 당이 거의 이 보수 정당이 거의 괴멸되다시피 했고 당이 쪼그라들었고, 어, 그리고 그때 당시에 탄핵을 찬성했던 사람들은 이제는 정치권을 떠나게 되거나 어, 낙선 낙천을 하게 되거나 아니면 당에 있더라도 아주 외곽 주변부에 있게 되거나 이런 분들 아니면 전향을 하거나, 어, 그때 당시에 권성동 의원, 나경원 의원들도 탄핵을 지지했지만 지금은 다 이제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자는 쪽으로 돌아섰듯이 어, 이거를 많은 의원들이 보고 학습을 한 겁니다. 아, 탄핵에 대해서 너무 앞장을 서는 것이 결과적으로 나 개인한테도 좋지 않고 당에도 좋지 않구나라는 잘못된 학습을 했는데, 에, 그때 당시에 보수가 정말 제대로 개혁을 하고 온건 보수, 합리적인 보수로 나아갔다면 어, 지금 국민의힘의 위상은 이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걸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당이 지금 이 쪼그라든 거지 탄핵을 제대로, 어, 탄핵을 했기 때문에 쪼그라든 게 아닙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분석이 잘못된 것 같고요. 또 하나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당은 친윤계로 지금 장악되어 있습니다. 어, 한동훈 대표가 타, 어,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찬성했습니다. 탄핵을 당론으로 정하자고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한동훈 대표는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새롭게 구성된 지도부는 어, 권영세, 권성동. 음, 권영세 의원은 음, 초기 통일부 장관을 했고 윤석열 대통령의 서울법대 일 년 선배고, 어, 물론 이제 합리적이고 온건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친윤계로 분류가 되고요. 권성동 원내대표는 음, 윤석열 대통령 정부 초기에 원내대표를 맡았고, 어, 아주 그, 어, 핵심 친윤계로, 어, 활동을 했고 지금도, 어, 그러한 입장에 있는 거고요. 대표 원내대표가 온전히 친윤계로, 어, 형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어, 탄핵에 찬성했던, 음, 한동훈 대표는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당의 중진들이 이 초반에 분위기를 음, 친윤 그리고 어, 탄핵 반대 쪽으로 입장을 딱 정리를 했습니다. 의원들이 판단을 하는 거죠. 아, 지금 흘러가는 상황을 보니 이 우리가 작은 조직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아, 지금 어디, 어느 쪽이 대세인가를 살피지 않습니까? 아, 이거는 당은 전부 다 친윤계고 내가 이 당에서 majority, 내가 다수 쪽에 어, 주류층에 쓰려면 이게 친윤 탄핵 반대 쪽에 서거나 최소한 탄핵을 지지한다고 목소리를 키우지 않는 쪽으로 가야 된다는 것이 자명하게 돼버린 겁니다. 현재 국민의힘의 구도가. 이 의원들과 지지층의 이야기, 이 관계를 한번 봅시다. 이제 이 당내, 당내 관계가 그렇게 된 거는 왜 중요하냐면 현재 국민의힘은 영남 쪽 의원들이 많습니다. 영남 쪽 의원들은 공천을 받으면 그냥 당선이 됩니다. 공천을 받으려면 당내 주류에 있거나 당내 주류로부터 지명을 받아야 됩니다. 어, 여기서 유승민 의원처럼 이렇게 당내와 다른 소수파의 길을 걸으면 공천을 받을 수 없습니다. 공천을 받지 못한 상태에서는 영남에서는 무소속으로 나와도 결코 당선될 수가 없습니다. 어, 그리고 지지층의 핵심 지지층, 영남 쪽에서도 지금 어, 탄핵을 지지하는 여론이 더 높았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반대 여론이 더 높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남 쪽 의원들, 영남 쪽 정치인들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 지금은 격앙돼서 분위기가 이렇지만 또 시간이 흐르고 앞으로 이제 어차피 총선 앞으로 삼 년이나 남았고 그 삼 년 뒤가 되면 또 여론이 바뀔 것이고 그리고 그때가 되면 오히려 탄핵을 지지하거나 그랬던 사람이라면 오히려 그것이 블랙리스트처럼 돼서 어, 오히려 몰리게 될 것이라는 것을 박근혜 때 학습을 했고 거기에 대한 이른바 이 신념구조로 자리가 잡혀버린 겁니다. 어, 지금 전광훈 목사 쪽이 이제 그 한남동 관저 앞에서 시위를 벌이고 있는데 사실 이 층이 이 선거판에서 그렇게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지는 못합니다. 이 사람들이 어느 특정 지역에 쏠려 있는 것도 아니고요. 어, 전국적으로 퍼져 있고 하니까. 그러나 이게 당내에서 경선을 하거나 어, 이럴 때는 초기에 핵심 지지층이 여론조사라든지 핵심 지지층이 움직이면서 적극적으로 어, 해주는 것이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어, 이전에 김재원 의원도 그랬고 일부 그 국민의힘의 어, 주류에 있는 분들이 전광훈 목사 그 예배를 가거나 집회를 가거나 그런 발언을 한 것들이 음, 왜 그러냐면 그 핵심 지지층의 뜨거운, 어, 성원이 이, 필요로, 어, 한 것이죠. 특히 당내, 당내 경선이라든지 이런 구도에서는. 음, 그리고 그것이 확보가 되면 그 이후에는 이제, 어, 중도층, 중도 확산이라든지 이런 거는 그 이후에 또 진행을 하면 되니까 이 핵심 지지층 확보가 지금 현재에서는 가장 우선이라고, 어, 보는 것이겠죠. 온건 지지층은 잘 웬간해서는 뭐 이건 뭐 민주당 쪽도 마찬가지겠지만 온건 지지층은 크게 활동을 안 하고 최종 선거 때 가서 이제 이 하는 거지, 평상시에는, 어, 그분들과 깊은 관계를 맺기가, 어, 쉽지 않으니까 일단 핵심 지지층을 확보하고 가야 되겠다는 그 생각이 강하고, 관저 앞으로 나가는 것은, 음, 그런 일종의 showing up 측면도 있다고 봅니다. 관저 앞에 나간 의원들 사십사 명 가운데 스물두 명이 티케이 쪽이고요. 수도권이나 이게 충청 강원 쪽 의원들도 보면 그 지역구를 보면 대부분 보수세가, 어, 강한 쪽, 어, 의원들이 많습니다. 박근혜 때와 다르게 지금 현재는 민주당이 그때보다 훨씬 더 지금 강력한, 음, 강력한 다수 의석을 차지하고 있고, 음, 지금 현재 대통령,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로 가장 선두주자인 이재명 대표에 대한 일종의 포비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윤 대통령의 내란과 국민의힘은 얽혀있지 않고, 그리고 내란을 직접, 음, 관련돼 있지 않지만 그것과 다르게 지금 명태균 의혹이라든지 김건희 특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명태균 의혹에 대해서는 지금 이제 창원지검에서 수사가 계속 진행되고 있고요. 그리고 김건희 특검은 계속해서 지금 거부권에, 에, 거부권으로 지금 성사가 되고 있지 못하지만, 음, 이것이 언젠가는 통과가 될 것이고요. 김건희 특검은 주로 공천 과정을 지금 살펴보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국민의힘 의원 상당수가 여기에 얼마나 연루되어 있는지 지금 알 수가 없습니다. 어, 본인들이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요. 어, 본인들이 제대로 본인도 좀 잘 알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요. 그러니까 이게 박근혜 때하고는 다르게 지금 내가, 어, 공천을 받느냐 안 받느냐 뭐 이게 중요한 차원이 아닌 거죠. 그리고, 어, 이재명 포비아가 상당한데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되면, 음, 문재인 때보다 훨씬 더 강한 적폐, 에, 적폐 수사가 시작되지 않겠느냐라는, 어, 불안감이 굉장히 강한 겁니다. 사실 박근혜 때는, 어, 그때 무슨 공천이라든지 또는 다른 쪽 비리라든지 이런 쪽에 그, 그때 당시 새누리당이죠. 새누리당 의원들과 어, 이 박근혜 대통령 쪽과 크게 결부된 게 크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박근혜 대통령 이 국정농단 음, 수사가 진행되면서 어, 그때 당시 새누리당 의원 중에서는 정부 관료나 장관들 외에는 새누리당 의원 중에서는 그렇게 사법적 처벌을 받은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지금 명태균 수사라든지 어, 김건희 특검이라든지 또는 그 이런 것들은 어디로 튈지 국민의힘 의원들도 지금 잘 모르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이 민주당이 공세가 어, 굉장히 강할 걸로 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불안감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어떻게든 이 현재의 국민의힘의 구도를 최대한 어, 유지하고 무너뜨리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고, 그 수단으로서 지금 윤석열을 내세우는 것이고, 윤석열을 주변에 싸고 도는 극우 지지층을 맨 앞에 내세우고 그 뒤에서 어, 지금 방어막을 펴고 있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최근에 여론조사라든지 이, 이런 일부 편향된 여론조사 어, 이런 데서 일종의 약간 음, 희망회로를 돌리고 있는 측면이 있다고 봅니다. 최근에 이제 국민의힘 지지층이 조금 올라간다는 어, 조사가 있다고 하지만 이 조사들의 상당수가 이제 자동응답 전화 조사가 많고요. 자동응답 조사라는 것은 전화를 계속 받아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양쪽의 극단에 있는 지지층이 끝까지 그걸 인내하고 응답하니까 그쪽의 지지세가 조금 더 오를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전반적인 지속적으로 꾸준히 이 거의 매주 조사하는 것을 보면서 그 흐름을 추이하는 것이 여론조사지, 이 불쑥불쑥 이렇게 하는 그 여론조사를 어, 과신하는 것은 음, 잘못이라고, 어, 잘못이라고 봅니다. 어, 어쨌든 국민의힘의 향후 전략은 어, 탄핵이 되더라도 아마 지금 현재 국민의힘 의원들 중에서 어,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지 않고 다시 복귀한다는 생각을 하는 의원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 어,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우리나라는 너무나 큰, 너무나 큰 리스크에 처하게 되고 나라의 정치, 경제, 사회 뭐 모든 게 다 절단나는 겁니다. 어, 그러나 이제 국민의힘 의원들도 어, 그렇게 판단하진 않을 텐데, 탄핵이 될 때 되더라도, 탄핵이 될 때 되더라도 최대한 그 이 탄핵 시기를 늦추고, 탄핵 시기를 늦춰야지만이 자신들이 당을 정비할 수 있는 기간을 확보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고, 또 다른 측면에서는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위반 혐의 수사가 어, 그 사이에 또 피선거권 박탈 정도의 형이 나오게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를 일부 해보는 거고요.
어, 탄핵이 될 때 되더라도 계속해서 이게 흠집을 내서 이 탄핵의 절차의 문제를 계속해서 짚고 가는, 그래서 나중에 파면 이후에도 이 문제를 계속 거론해서 어, 민주당을 이게 민주당에 계속해서 이제 민주당의 그 공세를 방어하는 논리로서 어, 사용하려고 어, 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결국 이를 해결하는 방법은 어, 우리 국민들, 유권자들이 이 올바른 판단과 올바른 결정으로서 어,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정치인들한테 에, 뭐 정치는 너무 중요해서 정치인들에게만 맡겨둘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유권자들이 온, 올바른 판단을 해서 이것을 똑똑히 보고 어, 간파하고 그에 대한 정치적 결정을 국민들이 하는 것만이 이, 이 지금 난맥처럼 얽혀있는 현재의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어, 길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 어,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